안녕하세요, 썬람쥐입니다. 오늘은 물생활 기초 두 번째 시간으로 지난번에 예고한 대로 여과사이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과사이클은 무엇이고 왜 여과사이클을 알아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여과사이클에 대하여 지금 시작합니다. 물생활에 입문하시려면 꼭 알아야 하는 게 바로 여과사이클입니다. 다른 말로 질소사이클이라고도 합니다. 여과사이클은 질소사이클과 같은 말입니다. 여과라고 하면 이해하기 힘드니 질소사이클이라고 바꿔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질소사이클이 중요한 이유는 물생활이 처음이신 분들은 열대어를 키울 때 열대어에게 물만 넣어주고 밥만 잘 주면 알아서 잘 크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들 하시겠지만 이건 정말 틀린 생각입니다. 물론 물이 중요하기에 물에서 염소만 제거해서 넣어주면 어느 정도 기본 환경이 되지만 그건 아무 오염이 없을 때이고 열대어가 들어가면 열대어가 배설을 하고 그 배설물이 물을 오염시켜서 결국에는 어항 전체의 오염도가 높아져서 물고기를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물만 있다고 열대어가 잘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럼 어떤 게 필요한가요? 여기에서 중요한 게 바로 물의 오염도를 줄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 표를 통해 설명하겠습니다. 최초 오염되지 않은 물에 열대어가 들어가고 열대어가 먹이를 먹고 배설을 하게 되면 그 배설물에서 암모니아라는 독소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이 암모니아는 열대어에게 아주 아주 해로운 물질인 그야말로 독극물과도 같습니다. 이때 이 암모니아를 주식으로 하는 박테리아가 생성이 되고 그 암모니아를 아질산이라는 그나마 덜 해로운 물질로 변형을 시키는데 이것 또한 암모니아만큼은 아니지만 역시 열대어에게 해로운 물질입니다. 그럼 또 이 아질산을 주식으로 하는 박테리아가 아질산을 소비하여 질산염으로 변화시키게 됩니다. 이 질산염은 열대어에게 해롭지 않고 죽지 않을 정도의 물질입니다. 그러면 다시 질산염을 분해하는 박테리아가 생성되겠구나 생각들 하시겠지만 물론 맞습니다. 특정한 조건을 만족하면 이 질산염까지도 분해가 가능합니다. 바닥재를 높게 깔아서 혐기성 박테리아가 살게 한다면 이 혐기성 박테리아가 이것을 분해하게 됩니다만 그 숫자도 적고 효능도 미비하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서 물을 환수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오염된 질산염 수치를 낮추게 되고 새 물을 넣어줌으로써 오염도 전체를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단 이건 접어두고 열대어의 배설물의 암모니아가 박테리아에 의해 아질산염이 되고 다시 박테리아가 아질산염을 분해해서 질산염으로 변화시켜 어느 정도 물고기에게 해롭지 않은 물로 만드는 과정을 우리는 질소사이클, 다른 말로 여과사이클이라고 합니다.
왜 여과사이클이 중요한가요? 위에 설명했듯이 암모니아나 아질산은 열대어에게 독극물이나 같을 정도의 독소입니다. 그러니 이걸 분해해서 그나마 덜 해로운 질산염으로 분해하고 더 나아가서 환수를 통해 완전히 독소를 제거해줘야 열대어가 살 수 있는 환경이 되기 때문에 그 어느 것보다 여과사이클이 중요합니다. 여과사이클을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한가요? 우리는 여과사이클이 왜 필요하고 중요한지를 알았으니 이제는 어떻게 하면 여과사이클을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위에 설명에서도 드러났듯이 기본적으로 박테리아들은 자연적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숫자가 적기도 하고 그들이 살려면 박테리아의 집과 박테리아가 좋아하는 산소 또한 필요합니다. 위에 말한 박테리아들을 우리는 호기성 박테리아라고 하는데 이 말은 산소를 좋아하는 박테리아라는 말로 그들이 생성되려면 꼭 그들의 주식인 암모니아나 아질산이 있어야 하며 여기에 산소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붙어 살 수 있는 집을 만들어줘야 하는데 이 집이 바로 여과기입니다. 우리는 타공이 많고 거칠은 표면을 가진 여과재를 잔뜩 넣어주고 거기에 물과 산소를 계속 흘려보내면서 여과 박테리아들이 살 수 있게 좋은 여과재와 여과기가 있어야 여과 사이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 보니 여과기도 여과재도 없는데 잘만 살던데요. 기본적으로는 여과재와 여과기가 있어야 박테리아가 집을 짓고 살면서 물의 나쁜 물질을 분해하는 여과 사이클이 잡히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질문처럼 무여과기라도 잘 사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한 가지 조건을 추가해주면 됩니다. 바로 물이 오염이 되지 않게 하는 것, 이게 중요합니다. 물이 오염이 되지 않게 한다는 것은 어항은 커야 하며 열대어 숫자는 적고 열대어 밥은 최대한 적게 주고 그리고 물은 자주 환수해줘서 오염도를 늘 낮게 유지해주면 열대어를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방법은 자주 환수를 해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고 환수 때마다 스트레스나 온도 변화가 있을 수 있어 초보분들이 하기에는 적당하지 않습니다. 이즈음에서 정리하자면 열대어가 어항에 들어가면 물이 오염이 되고 그 오염도를 낮춰줄 수 있는 박테리아가 생성되게 하기 위해서 여과기에 좋은 여과기를 넣어주면 여과 사이클을 완성할 수 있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여기에 하나 더 덧붙이자면 이러한 여과 사이클을 만드는 데는 일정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처음 세팅이라면 최소 한 주나 두 주는 되어야 기본적인 여과 사이클이 잡히고 정확히는 한 달 이상이 되어야 열대어가 살기 좋은 환경의 물로 변화가 되니 여과 사이클을 이해하고 시간을 가지고 열대어를 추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과 사이클에 도움이 되는 생박테리아나 박테리아 활성제 또한 넣어주면 박테리아를 빨리 생성할 수도 숫자를 늘릴 수도 있으니 이것 또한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은 물생활의 그야말로 기초 중의 기초 여과사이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정도의 상식을 가지고 있어야 한수의 개념도 박테리아의 개념도 또 여과기의 개념까지 이해할 수 있으니 물생활에 그야말로 도움이 되는 상식과도 같습니다. 이걸 보시고 물생활의 지식이 없으신 분들이나 막 물생활을 시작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구독 많이들 해주시고 영상에 대해 궁금한 점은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물생활 하세요.